어, 겨울이 깊어가는데 날씨는 봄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뭐 보니까 십육 도, 저 밑에는 막 이십 도, 어, 잘못하면 개구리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어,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건강을 더 조심해야 돼요. 보니까 지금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독감이라든가 폐렴, 뭐 코로나 뭐 세 가지가 같이 발생이 돼갖고, 어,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주도는 학생들 전부 마스크 쓰고 이제 학교 나와라 뭐 이렇게 할 정도로 좀 많은, 어, 어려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자신들이 스스로 여러분 개인 건강을 지키셔야 됩니다. 영적 건강이 있어야 되고, 어, 또 육적 건강도 있어야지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주께서 우리 자신들을 택하신 사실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어, 하나님 우리를 택했다는 거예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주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불가항력적인 은혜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뭐 잘해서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그 믿는 사람은 누구나 이것을 간증하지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뭐 처음에는 내가 믿는 줄 알았더니, 그죠? 내가 많은 종교 중에서 한 종교를 택해서 믿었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상당한 신앙이 이르게 되면 그것이 내가 믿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믿게 하셨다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분명히 나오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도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했다. 예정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어, 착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자를 만난 것도 그렇고 내가 마음을 연 것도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 매를 맞아가면서도 하나님께서 채찍을 들어가시면서까지 강하게 역사하셔서 어떻게든 안 믿려고 했던 이 앞에 서 있는 종을 하나님 부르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어, 저도 어머니 뱃속에서 다녔는데도 안 믿어지는 거 어떻게 합니까? 안 믿어지는 거. 그래서 몸부림친 게 뭡니까? 안 믿고 이제 나는 도망가겠다. 억지로 다닐 이유가 없다. 예, 그래서 제 뜻과 제 생각대로 도망갔지요. 어, 내가 안 믿고 싶어서 안 믿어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부르시니까 방법이 없어요. 손 들고 두 손 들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로부터 멀어지려고 그렇게 발버둥 쳤던 나를 하나님은 결국 믿게 하신 거예요. 안 믿어질 수가 없이 믿어진 거예요.
여러분, 안 믿어지려고 몸부림치고 아니라고 부정해도 안 되는 거예요. 왜요? 내가 말로는 그렇게 해도 믿어지는 걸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도 그런 증거를 계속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자리에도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은 여기 하나님의 절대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는 안 믿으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믿게 하셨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이 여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여러분 뭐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오고 어, 또 그런 일들이 오면은 자꾸 옛 체질로, 옛 체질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안 믿으려고 하고, 혹시 내가 하나님 자녀 아닌 거 아닌가? 하나님 혹시 안 계신 거 아닌가? 하나님 혹시 나를 버리신 거 아닌가? 뭐 착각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틀 때문에 틀. 틀. 일본말로 뭐라 하죠? 왁구. 예. 그렇게 돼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과거의 틀을 깨뜨려라. 과거께 오늘의 나를 지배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미래로 가야 되는 나의 발목을 묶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유대인들의 가장 큰 실수가 뭡니까? 최고의 복을 받은 민족인데 가장 큰 실수가 과거에 있던 틀을 깨지 못했다는 거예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유대인들. 지금도 그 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모든 민족을 살리는 복의 근원으로 선택받았지만 그들은 어떻게 해요? 선민사상에 빠져버렸어요. 선민사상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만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스라엘 백성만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백성이다. 이렇게 하면 맞는데 이스라엘 백성만 하나님 백성이다. 이러면 틀린 말이라는 거예요. 그걸 선민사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들에게 명령하셨던 세계 복음화를 놓쳐버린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세계 복음화잖아요. 이스라엘 택하신 하나님의 이유가 뭡니까? 그들을 통해서 세계를 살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은 처음부터 이것을 놓쳐버린 거예요. 복음을 깨달을 수 있는 율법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율법주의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율법을 폐기하러 오신 게 아니에요. 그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구약의 모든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근데 이들은요, 그걸 깨닫지 못하고 율법주의에 빠져버린 것이고요. 구원자 메시아를 보냈지만, 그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를 보냈지만 깨닫지 못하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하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은 왔다 이미 왔다 가셨어요.
초림주로 오셨고 이제는 재림주로 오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초림 예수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초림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안타깝지요. 근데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재림주로 오신다는 거예요. 재림주로 오시면 늦어버리는 거죠. 늦은 겁니다. 그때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때 이제는 여러분 아우성 그리고 부르짖고 난리가 나겠죠. 그죠? 난리가 나지만 안 되는 거예요. 이미 끝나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로마의 사상도 뛰어넘어야 돼요. 로마는 여러분 지금 세상을 말합니다. 세상은 굳건하지요. 얼마나 엄청납니까 여러분? 로마가 어느 정도였습니까? 그 시대에 세계를 정복했는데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할 정도로 엄청난 발전을 가져온 나라예요. 모든 길이라는 게 뭡니까? 군로. 군로가 뭐예요? 군인들이 전쟁하는데 오갈 수 있는 길. 그리고 상로. 상로가 뭡니까 여러분? 장사하는데. 장사하는데 길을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고속도로. 예, 모든 차들이, 마차들이, 차가 없죠 그때는. 마차들이 오갈 수 있는 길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길들이 로마로 통한다. 로마로. 예, 엄청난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그들이 한 일이 뭡니까? 정복지마다 로마 신전을 세웠습니다. 신전. 그래서 전 세계 우상문화를 퍼뜨린 거예요. 일본이 여러분 이것을 했잖아요. 이걸. 그래서 모든 곳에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 역시 신전을 세우는 거예요. 신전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마음을 하나로 딱 묶어가지고 일본만 바라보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그렇게 하려고 했다가 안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을 아는 기독교인들이 다 들고 일어나 버렸어요. 생을 들고 일어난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을 거부하고 로마 황제를 주라고 숭배했어요. 주. 헬라어로 큐리오스다. 큐리오스, 주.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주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뭐라고 하냐. 저희 우리의 정권을 노리는 자다. 반역자다. 이렇게 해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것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틀린 각인 뿌리 체질을 깨트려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은 과거로부터 오래된 여러분 틀린 각인이에요. 그죠? 그 틀린 각인이 어떻게 해요? 나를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여러분 영향을 받고 가는 것이고 모든 선택과 판단, 기준, 모든 것을 틀린 각인에서 찾아버리는 거예요. 다른 사람 다 틀리다 그러는데 자기 맞는 거예요. 그리고 불신앙이 있습니다. 불신앙. 불신앙 뭐예요? 안 믿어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안 믿어지는 게 각인 뿌리 체질화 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성경은 믿으라고 하는데 나는 안 믿어져. 모든 게 안 믿어져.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무릎 꿇어야 돼, 이런 사람들은요. 안 되는 사람들. 불신앙. 그리고 나 중심이 자리 잡고 있어요. 내 중심, 복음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 여러분, 이게 중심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 중심이 되는데, 내 자신이 중심이 되고, 내 삶이 중심이 되고, 내 자아가 중심이 되고, 이런 것들이 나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세상을. 내 삶을 이것들이 나를 이끌고 가버려요. 내가 다 알아. 나 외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나에 대해서 손상이 돼버리면 이제 벌컥 뒤집어져 버린 거죠. 내 손상이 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중심이라면 하나님의 뜻을, 계획을 찾겠죠, 거기서, 그죠? 근데 그렇게 되는데 내 중심이 돼버리면 나를 건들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이것들이 여러분 과거로부터 오래된 건데 너무나 깊이 뿌리내린 상처들 때문에 지금도 고통을 받고 있는 거예요. 뿌리를 내려버렸어요. 뿌리. 뿌리 내리면 뽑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일군단에 제가 있었는데 어느 날 소대마다 사람들 다 착출하는 거예요. 누구 착출하니까 힘 좋고 등치 좋고 일 잘하는 사람. 그래서 무슨 뭐 상줄라나 그랬더니 다 모집해갖고 저기 가평으로 산에 가서 잣나무 뽑아오는 것이게. 잣나무. 원래 일군단이 그쪽에 있었는데 제가 있을 때는 이제 저기 고양군으로 다 이, 이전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심어놓은 자기 거 다 갖고 오는 거예요. 그걸. 산에 다 뽑아가지고. 보통 일입니까, 여러분? 그걸 언제 갔냐? 우리가 이월 달에 갔어요. 이월 달에. 군대는, 제가 보면 군대는 이게, 이게 별로 머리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시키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거기서 겨울에 그걸 파는데 막 그 사 인 일 조가 돼가지고, 예, 사 인 일 조가 돼가지고 나무 하나씩 다 뽑는 조예요. 막 그것을 곡괭이로 파고 삽으로 파고 해가지고 그 나무로 다 묶어가지고 또 차에 싣고, 그 큰 차이잖아요. 가득 실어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옮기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완전히 거지도 그런 거지가 없어요. 텐트에서 살면서. 그때 제가 뭘 생각하면, 이야, 이 뿌리가 얼마나 안 뽑히는지요. 얼마나 깊이 뿌리를 내린지요. 막 요지부동이라. 하나 뽑는데 막 한 시간 이상씩 걸리고 안 되는 거예요. 막. 지금 같으면 여러분 기중기 가지고 포크레인 갖고 파면 금방이지만 그 산 깊은데 포크레인이 어떻게 들어갑니까? 군대는 어떻게 해요? 하라면 해야 돼요. 그걸 하고 나왔더니 막 사람들이 전부 거지가 돼요. 거지가. 얼마나 힘을, 어려움을 당했는지. 그러다가 이제 거기 있으니까 힘드니까 막 저녁에 내려오잖아요. 저녁에 이제 막 군인들 있잖아요. 가서 막 술 한잔 이렇게 사 먹으려고 막 내려가면 동네 신고가 들어요. 막 이상한 인간들 나와도 간첩이라고 막 그러고 <laughs> 별일들이 다 생겼습니다.
뿌리 얘기하다가 이제 그쪽으로 갔습니다만은, 이 뿌리가 깊이 내려버리면 진짜 뽑기가 힘든다는 거예요. 뽑기가 정말 힘듭니다. 근데 여러분, 너무나 깊이 우리의 상처가 뿌리 내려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뿌리 내린 것이 다 올라와 버리잖아요. 거기에서 모든 것이 올라와가지고 뿌리 내린 것에 따라서 열매를 맺어버리잖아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거로 고통을 받는 거예요. 삼십 년 전에, 사십 년 전에, 오십 년 전에 있던 그 상처 가지고, 여러분, 우리 뭐 성도님 한 분 있잖아요. 제가 누가 말을 안 해도. 저희 만나면 맨날 하는 일이, 하, 내가 고등학교 때, 뭐 중학교 때 내 공부를 일 등을 했는데, 근데 그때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뭐 때문에. 여러분, 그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절대로 미래 얘기 안 해요. 항상 옛날 과거 끄집어내가지고. 왜 그렇습니까? 그게 그렇게 깊이 뿌리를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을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 상처에 이끌려 사는 삶이 돼버리는 거예요. 안 바뀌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바꾸는 방법이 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육신이 체질, 육신 체질, 세상 체질 때문에 영적인 축복을 못 누리는 거예요. 기준이 여러분 육신에서 세상에서 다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축복도 육신 축복, 육신 축복만 받으려고 해요. 세상 축복만. 여러분 영적인 축복이 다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못 누리고 육신의 욕심만 내는 거예요. 왜? 체질이 그러니까요. 여러분 그런 말이죠. 체질대로 간다. 체질대로. 그렇죠. 내 체질대로 가는 게 체질대로 어디 됩니까? 내 바탕이 그렇게 돼버렸는데 여러분. 그래서 우리를 복음 체질 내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두 번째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부인한 시대에 일어난 일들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을 거부한 시대의 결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뭐 창세기 삼 장에 비롯해 열두 가지 문제 말하지만 그 여러분 세밀한 문제를 말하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거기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오늘 나옵니다. 강대국 애굽과 앗수르, 바벨론, 로마의 멸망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시대 최고의 강대국들이었는데 결국 망했어요. 하나님은 죽었다고 선포한 니체를 비롯한 철학자, 예술인들 최후는 어떻습니까? 비참했죠. 종교는 아편, 마약이죠. 마약. 아편이라고 주장한 공산주의는 완전히 실패했어요. 지금도 북한, 중국 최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누군지 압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최고 싫어해요. 예수 믿는 사람을 최고 싫어하니까 잡히면 최고 극악한 방법으로 사형에 처합니다. 그러니까 배후에 누가 있습니까? 사탄이 있어서 그래요, 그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시대 문제는 죄악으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제가 매일 매주 얘기하잖아요. 우리나라 딴 나라까지 갈 것도 없고 우리나라에 너무나 악독한 일들이 벌어진다. 그 예들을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에 보니까 오늘 뭐라고 나오죠? 이십팔 절에 보니까 불의가 있어요. 불의, 불법적으로 취하는 이기적 행위다. 악의가 있는 행위인데 무제한의 방종도 여기도 들어가는, 무제한 방종에 들어가는 거예요. 막 그러거나 말거나 내 마음대로 살고 뭐 죄이거나 말거나 막 가는 사람들 있어요. 복음인지 아닌지 막 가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불법적으로 취하는 이기적 행위가 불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추악이란 말이 나오죠. 이 도덕적인 부패의 해독이라고 그랬어요. 더럽고 악하다 이런 말입니다. 해독이란 말은 어떤 일을 망치거나 파괴하여 해를 끼치고 나쁜 작용을 한다. 여러분 한 번씩 우리가 들어봐야 되게 돼요. 제가 말씀 다 조사를 했거든요. 여러분 이거 다 조사했는데 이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여러분. 응? 탐욕이란 말이 나오죠. 불의한 일을 해서라도 물욕을 채우고 또 채우고자 하는 심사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근데 요즘 거의 이렇게 살잖아요. 범죄하는 사람도 보면 전부 이거예요, 이거. 악의가 있습니다. 악의. 마음이 구부러진 패역성, 선한 권면이나 교훈에 대하여도 무조건 반역해요. 듣지 않아요. 남의 자선 행위까지도 방해합니다. 남 일하는데 그것까지 방해해요. 그죠? 자기 자신은 하지도 않으면서 남 하는 거 못 봐가지고 막, 그, 막 방해하고, 그걸 뭐라고 합니까? 또 잔인성이다 이렇게 또 말합니다. 시기가 있죠? 남이 잘 되는 것 못 봐요. 그거 보고 스스로 통감을 가지고 해할 수만 있으면 해하려고 하는 그게 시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서 십사 장 삼십 절에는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laughs> 무서운 말입니다. 여러분 시기하지만 시기는 뼈가 썩는데요. 네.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살인이 나오잖아요. 분노나 그 밖에 다른 범죄로 다른 사람을 계획적이고 불법적으로 죽이는 행위입니다. 이런 살인하는 행위가 지금 이 시대에 너무나 만연하고 있죠. 분쟁이 있습니다. 단체 생활에 생명을 끊어버리는 죄, 큰 죄죠. 분쟁이라는 것은. 교회에서 분쟁 일으키는 사람은 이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죄예요, 죄. 또 사기가 나옵니다. 사실을 오인하는, 오인시키는 방법. 남을 속여서 경제적 이득을 얻는 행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악독이란 말이 나오죠. 간책과 궤계를 가지고 남을 해하려고 하는 것이다. 간사한 책략, 교활한 것, 이걸 말합니다. 또 수군수군하는 자 나오죠. 다른 사람이 모르는 비난거리를 이용해가지고 선한 사람들의 우정을 깨뜨리고 자기들의 마음을 불태우고 아무런 잘못이 없는 자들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고 분쟁의 씨앗을 뿌리는 사람이다. 수군수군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 절에 보니까 또 나옵니다. 뭐 비방하는 자부터 부모를 거역하는 자가 나오죠. 비방하는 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공적으로 남을 악평하는 자다. 공적인 자리에서. 그죠? 공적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남을 비방하는 거예요. 악평하는 거예요. 나쁜 것만 다 끄집어내는 거예요. 선천적인 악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의 명성도 그대로 용납하지 않아요. 누구도 이름이 높아지는 것을 보지는 꼴, 세상, 그런 말이죠. 꼴을 못 본다. <laughs> 꼴을 못 본다. 남 잘 되는 거 꼴을 못 봐요. 그리고 말로 남을 매장하는 것이다. 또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가 누굽니까? 사악한 행위로 하나님의 공의에 저항하는 자. 공의. 중요한 말이잖아요. 사악한 행위를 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공의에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 무서운지를 모르고, 하나님은 여러분 죄에 대해서는 공의를 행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그것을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저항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다. 능욕하는 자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멸시하는 자다. 하나님의 심판을 멸시하는, 하나님 무슨 심판이 있냐 이런 사람들 있죠. 교만한 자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대항하고 자신을 주인과 왕으로 여기는 자. 그 창세기 삼 장 사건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 말씀에 대적하고 하나님 데리고 했잖아요. 그리고 자랑하는 자. 자랑하는 자는 뭡니까? 지나친 허영으로 자신 만만해하며 우쭐해 있는 자입니다. 뭐 자랑하는 자, 우쭐한 자들. 그리고 악을 도모하는 자, 악한 일을 지어내는 자를 악을 도모하는 자다. 만들어내는 거예요, 악을. 그리고 또 하나 나옵니다. 부모를 거역하는 자. 그것은 간단하게 말하는, 간단하게 나옵니다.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은 자. 그래서 하나님 제대로 섬기는, 섬기지 못하는 자는 부모도 제대로 섬길 수 없어요. 그리고 삼십일 절에 또 나옵니다. 우매한 자가 나와요. 자기가 받은 사랑이나 긍휼에 대하여 지각이 없고 그것을 감사하지도 않으며 기억하지도 않아요. 하나님 주신 사랑 기억도 안 해요. 언제 받았는지 생각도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늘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첫사랑을 기억하라고 그러죠. 첫사랑. 우리가 받은 첫사랑이 얼마나 큽니까? 기억조차도 안 해요, 근데. 그리고 배약하는 자가 나옵니다. 그건 약속을 어기는 자, 불신실한 자를 말합니다. 무정한 자입니다. 인간이 인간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선천적인 애정을 버려요. 인간이 인간을 당연히 여러분 사랑해야 되는데 선천적인 것인데 그 애정을 버려버렸어요. 무자비한 자가 나옵니다. 자비가 없는 자로 인정이 없이 냉혹하고 모진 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저주 아래에 있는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경고하는 경고. 그들이 왜 그렇습니까 도대체 여러분? 복음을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줘야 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자, 지난주 메시지가 뭡니까 여러분? 시대가 어떻게 됐어요? 시대가 이런 시대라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시대를 지나버리니까 이제는 다 드러나버리는 거 밖으로.
그래서 우리는 복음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자들입니다. 오늘 세 번째, 먼저 하나님이 주신 힘을 얻어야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걸 알고도 못하는 이유가 힘이 없어, 힘이. 이런 자들 앞에서 내가 무너져 버려요. 그들 앞에 당당히 내가 복음으로 살려야 되는데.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영적으로 힘을 얻어야 됩니다. 지금 응답받지 못하고 낙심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무너진 성도들, 신앙생활이 제대로 안 되는 성도들 너무나 많아요. 하나님은 지금도 쉬지 아니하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게 뭡니까? 기도부터 해야 돼요. 예배를 통해서 반드시 응답받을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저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매일 말씀을 통해서 오늘의 언약과 미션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 늘 어떤 현장이든지 또 장소든지 갑니다. 거길 향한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 가야 돼요. 분명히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사람 만남 통해서 답을 주고 치유해야 됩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생명체라고 말하니까. 살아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그죠? 만남이 없이 혼자 방에 갇혀서 사는 사람은 없어요. 뭐 교도소에 가서 뭐 극악한 살인자들은 독방에 가서 혼자 살지만은 그 밖에는 전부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남을 통해서 답을 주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예, 만남은 잘 나가는 사람이든 못 나가는 사람이든 어떤 사람이든 전부 답이 없어 답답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심지어 대통령이 될지라도 국회의원이 될지라도 뭐 대단한 사람일지라도 그들 속은 답이 없어서 고통을 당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기도 운동을 시작해야 됩니다. 영적인 즐거움을 누리는 기도 시간을 회복해야 돼요. 제가 늘 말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나를 드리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분 이상 집중할 수 있다면 증거가 오는 것입니다. 근데 오 분이 집중이 안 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오 분이 집중이 안 돼요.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집중이 안 되면 다른 것에 집중합니까? 스마트폰 보는 데는 집중돼요, 집중. 딴 데는 집중이 안 되는데 막 길 다니면서 얼마나 집중하고 다니는지 그거 못 참아갖고 요거 보고 다 묘기 대행진을 하면서 걸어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바빠가지고 못 보는 게 아니라 거기에 붙잡혀버린 거예요. 붙잡혀가지고 퇴근 시간에도 집에 가는 길을 걸어가면서 집에 갈 때까지 이거 쳐다보고 잠깐 여러분 편의점 가도 이렇게 보고 가고 뭐 하러 가도 이렇게 보고 가고 완전히 붙잡혀버렸어요. 그런 데는 집중되는데 여러분 이쪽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장에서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뭘 확인해야 되면 말씀을 확인해야 돼요. 우리가 들리는 오늘 주신, 주신 말씀을 가지고 확인해야 돼요. 지난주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확인해야 돼요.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어떤 문제로 고통을 당하는지 여러분 확인이 돼야 돼요. 확인. 확인해야지. 아, 말씀이 맞구나. 그렇다면 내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확인이 안 되면 여러분 기도할 수가 없어요. 결론입니다. 경고의 목적은 심판하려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은 말세를 사는 우리들에게 뭐라고요? 교훈으로 줬다. 거울로 보고 시대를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해결책을 복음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우리가 지난번에 읽었지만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고 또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모든 죄인에게 유일한 해결책이다. 그래서 경고하는 거예요. 거기 있지 말고 나와라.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그분은 우리가 죄를 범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었고 그분 자신을 내어준 거예요. 하나님 자신을 내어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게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복음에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을 모른다고 핑계대는 것을 그만둬야 됩니다. 그 사람들을 향해서 발길을 돌이켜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성경은 다음과 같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누구를 영접하고 누구를 믿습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응답의 증인으로서는 그래서 하나님 주신 힘으로 그 현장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 주시고 구원 주시고 미래의 언약을 주셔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현장을 바라보며 애통하는 심정 갖게 하시고 시대 문제 보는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를 발견하게 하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현장을 바라보며 일할 수 있도록 나의 과거를, 과거의 틀을 완전히 깨뜨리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 부인하는 시대에 하나님을 고백하는 자들이 일어나는 시대로 변화되는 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인생 모든 문제 해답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하나님 주신 힘으로 고통하는 시대에 풍랑 만난 시대에 증인으로 서길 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하는 오늘 예배드린 모든 하나님 백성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기업과 신상과 미래와 후대 위에 성암 공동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